자, 순천오케이 이제 박노품 선수에 대한 이 족구 팬들의 관심이 이번 경기 많이 좀 쏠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박노품 선수 지난 대회 때 공격 영상이 지금 유튜브에서도 백만 조회수가 넘어가면서 지금 십 대 족구 스타로 급부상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오늘 화려한 공격 또 멋진 플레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름만큼이나 이제는 더 높은 자리를 바라보면서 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박노품 선수. 순천오케이와 서산제이씨 아, 선수들이 이제 모여서 크게 파이팅을 외치고 경기 시작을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자, 김종률 주심 양쪽 상황을 바라보면서 경기 시작을 알려보고 있고요. 먼저 서산제이씨의 서브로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네, 순천오케이의 박진석 좌수비 리시브 좋았습니다.
예. 자, 그리고 박노품의 첫 번째 공격 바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역시 박노품 선수 지금 순간적으로 토스된 공을 발날을 이용해서 높은 타점에서 강하게 발을 내리죠. 내리면서 발날로 공을 역스핀 내가지고 점수를 득점합니다.
예. 와. 날카롭게 연타성 공격으로 첫, 덕, 첫 득점 올렸습니다. 일 대 영. 수비 좋았고요.
박진석 선수도 리시브 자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박노품! 와. 백 퍼센트 공격 성공률.
지금 초반부터 박노품 선수 연타와 또 각 깊은 에이킥까지, 아, 역시 떠오르는 최고의 족구 스타입니다.
경기 시작부터 지금 뭐 어마어마한 기선제압을 확실하게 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박노품 선수는 올해 열여덟 살로 고등학생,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예. 올라왔고 여기서 윤유일의 공격 오른쪽에서 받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쉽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순천오케이의 그 이현수 선수가 위치를 굉장히 잘 잡고 따라가서 터치를 했는데 지금 이현수 선수가 왼발잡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도 아무, 아무래도 자기 주발이 아니다 보니까는 조금 오른발 터치가 아쉬웠습니다.
예. 또 끝까지 공을 따라가는 집념을 보여줬었고요. 점수는 이 대 일 한 점 차.
서산은 지금 최두선 선수가 서브를 넣고 있죠.
그렇죠. 박노품!
아,
어, 이 먼 비거리.
박노품 대단합니다. 비거리가 지금 거의 지금 펜스까지 갔는데, 아, 이거 서산 제이씨의 수비수들이 좀 조금 더 뒤로 더 물러야 됩니다.
아, 여기에 대한 지금 대비가 쉽지가 않은데요. 와.
박노품 선수가 좋은 게 지금 체중을 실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큰 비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삼 대 일 두 점 차. 서브 날카롭게 들어왔는데요. 잘 받아냈고 윤유일 살짝 연타 박노품이 살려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자신의 공격이 네트에 가로막힙니다.
아, 지금 박노품 선수가 너무 자신 있었어요.
<laughs> 예.
지금 토스가 좀 뒤로 많이 빠진 공인데 그거를 각 깊은 비각 공격을 시도하다가 네트에 걸렸습니다.
어, 예. 발을 높게 치켜들고 지금 발목을 좀 또 자유자재하게 움직이는 박노품 선수입니다.
또 저 특유의 좀 시크한 표정이 인상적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박노프 선수는 득점을 하더라도 굉장히 시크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토스가 그대로 넘어갑니다. 김정세 올려줬고 윤유일 깊게, 하지만 네트를 넘었다는 판정.
아, 지금은 김종세 선수가 그 토스한 공이 네트를 넘어가면서 윤유일 선수가 공격하는 순간 발이 넘었습니다. 자, 보실까요?
그렇습니다. 예.
자, 네트 상단에서 발이 넘어버렸죠.
아하. 그렇죠. 점수는 사 대 이입니다. 다시 두 점 차. 박노품의 서브.
리시브 좀 아쉬웠습니다.
그렇습니다. 뒤로 물러서면서 윤유일의 공격이 자신의 코트로 떨어지고 맙니다.
자, 지금 서산 제이씨 이렇게 리시브가 흔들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범실이 나오는데 경기 초반 리시브에 그 수비수들이 굉장히 집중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점수는 오 대 이가 됐고요. 석점 차.
지금 박노품 선수의 서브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예. 자, 넘어차 보는데요. 이 공격마저도 막히고 맙니다.
지금 박노품 선수가 그 서산 제이씨의 리시브를 지금 흔들 수 있는 강한 서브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연속적으로 서산 제이씨 윤유일 공격수 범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리시브부터 지금 흔들리고 있는 모습. 역시나 이제 박노품 선수의 강한 서브로서 리시브를 흔들고 있고요.
자, 지금 경기 초반 점수 차이가 벌어지다 보니까는 서산 제이씨에서 지금 초반에 공격수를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교체를 사용하는데요. 윤유일 선수를 부르고 지금 조용준 선수가 바로 들어옵니다.
지금 서산 제이씨 팀은 이 경기의 모든 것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경기 초반에 앞서 나가야 됩니다.
그렇죠. 자, 하지훈 감독의 이른 교체 카드 사용. 바로 승부수를 좀 띄웁니다.
아, 또 이에 맞서서 지금 순천 오케이 팀도 지금 좌수비 박진서 선수와 또 백영훈 선수 지금 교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 지금 이제 서산은 공격수를 교체했고요. 순천은 수비수를 바꿨습니다.
좌수, 예, 좌수비를 교체를 하였습니다.
좌수비. 예.
지금 백영훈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박진석 선수를 대신해서 백영웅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양팀 그 감독님들의 지금 전략 싸움이 굉장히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는 육 대 이 넉점 차. 박노품의 다시 한번 서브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아, 박노프 선수 서브 굉장히 좋네요. 범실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교체 들어간 조용준 선수의 공격이었고 머리로 넘어왔습니다. 박노품 살짝 비껴서 넘겨줍니다. 조용준 상대 코트를 바라보면서 뚫어냅니다.
역시 조용주, 조용주 선수 노련합니다.
그렇습니다.
조용주 선수의 주특기를 제가 여쭤봤더니 본인이 하는 말이 나는 빈 곳만 노린다. 강하게 차지 않는다.
<laughs> 어, 어떻게 정말 현명한 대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조용준 자, 고대호가 올려줬고 박노품의 공격.
바로 이거죠. 박노품 선수 간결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고대호 선수가 그 토스한 공이 네트에서 그렇게 많이 높게 뜨지도 않았는데 워낙 타점이 높다 보니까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유연성을 발휘해서 각 깊은 A킥 공격 성공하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점수는 칠 대 삼 넉 점 차가 됐고요. 자, 네트 상단 맞고 올라가는 공 박노품이 강하게 밀어봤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이 족구 경기에서는 사실 이렇게 네트 맞고 넘어오는 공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점수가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측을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자, 조용준 선수도 손을 뻗어서 미안함을 한번 표시해봤습니다. 자, 교체돼 들어온 조용준 선수 뭔가 이제 효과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서산. 고대에 올려줬고 박노품. 자, 받아냈어요.
김종수 선수가 예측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예.
자, 넘어가는 공 잘 처리했죠.
떨고 났고요. 배경웅 세팅을 해 놓은 이 공을 박노품. 자, 그대로 다시 공격권 순천 오케이. 박노품의 날카로운 공격하지만 벗어났습니다.
박노품, 아, 지금 너무 무리하게 각 깊은 A킥 공격을 시도하려다가 지금 아웃이 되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지금 박노품 선수가 지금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습니다.
그럴수록 차분하게 경기를 해야 됩니다.
예. 자, 다시 두 점 차까지 좁혀진 양팀의 간격이고 서브가 길었다는 판정.
조영준 선수 지금 분위기가 서산 제이씨 팀이 오르고 있는데 아, 이렇게 찬물을 끼얹는 서브 범실 아쉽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자, 서브 범실로 한 점을 내주면서 석점 차. 그리고 서브 준비하고 있는 박노품, 조용준, 뒤에서 수비 배경욱,
아, 백영우 선수가 리시브가 좋았습니다.
고대호, 박노품 공격 성공.
지금 박노품 선수의 이 발날 역회전 공격은 타점이 높으면 높을수록 득점 성공률도 높습니다. 지금 역스핀을 넣어서 껐기 때문에 공의 비거리가 굉장히 짧아지거든요.
아, 예.
이거는 앞라인에서 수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군요. 자, 조용준 A코스를 봤습니다만 수비가 기다리고 있었고 멀리 박노품 따라가서 길게 직선으로 밀어 넣습니다. 먼 거리에서 일단 가볍게 넘겨줬고 순천의 공격, 박노품의 기회, 먼 비거리 받았어요.
네, 잘 넘겼습니다. 어!
하지만 먼 곳으로 다시금 떨어집니다.
아, 박노품 선수도 역시 비거리가 엄청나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하지만 서산 제이씨의 성우서 선수가 정말 잘 따라갔거든요. 지금 지금 펜스로 올라타서 이렇게 수비를 했는데 굉장히 좀 아쉬운.
예.
터치아웃이 되었습니다.
지금 성우석 선수 입장에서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하면서 따라가 봤는데 어, 그럼에도 조금 역부족이었습니다. 정말 어마한, 어마어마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박노품입니다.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공. 서브 범실.
지금 박노품 선수 서브도 지금 안축으로 B코스, C코스, A코스까지 정말 다양하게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쉽게 아웃이 됐죠?
예. 십 대 육 넉점 차. 아, 이번에는 또 조용준 선수의 범실이고요.
조금 아쉽습니다.
자,
조용준 선수 지금 서브가 그렇게 강력한 서브도 아닌데 지금 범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거 좀 팀의 사기를 너무 떨어뜨리는 범실입니다.
그렇죠. 자, 강한 서브 올려주면서 조용준, 뒤에서 백영우, 고대호, 그리고 박노품 찍어 눌렀고 그대로 넘어갑니다.
자, 이겁니다. 박노품 선수.
와,
비거리라 하면은 거의 전국 최고거든요. 박노품 선수가 지금 넘어차기도 아닌 스탠딩 공격으로 자, 서서 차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서서 차기로 이렇게 비거리를 많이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박노품 선수만 가지고 있는 이 유연성, 파워 대단합니다.
와, 지금 뭐 서산 제이씨 선수들 입장에서 지금 저 A보드 자체가 원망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점수가 더블 스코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점수 십이 대 육. 머리로 낮은 자세로 받아냈습니다. 박노품 바로 앞에서 찍어 누르면서 연속된 득점 성공. 십삼 대 육입니다.
아, 순천 오케이팀 강하네요. 고대호 세터의 세팅도 굉장히 좋고 지금 박노, 박노품 선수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경기 초반에 이제 교체 카드를 바로 사용하면서 승부수를 띄웠는데 점점 이제 일 세트 순천을 향해서 넘어가는 공이고 지금 조용준 선수 또 공격 범실까지 나왔어요.
아, 지금 점수 차이가 이렇게 벌어지다 보니까는 박노품 선수 서브의 강도가 더 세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더 생기는 거죠.
그렇습니다. 점수는 십사 대 육 순천 오케이의 세트 포인트입니다. 서브 범실.
지금도 굉장히 강하게 서브를 넣어봤는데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져 있다 보니까는 네, 범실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렇죠. 한번 여유 있게 본인이 하고자 하는 모든 이 서브를 시도를 해봤던 박노품.
우리 박노품 선수는 이 시크한 표정이 굉장히 매력입니다.
<laughs> 어, 표정 변화가 없어요. 예.
제가 웃는 걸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자, 과연 이 대회에서 만약에 우승을 하게 된다면 박노품 선수의 그때의 웃음을 찾아볼 수 있을지 지켜보겠고, 범실이 또 한번 나오면서 일 세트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지금 좀 그렇습니다. 조용준 선수의 서브 범실이 너무 많이 나온 일 세트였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십오 대 칠로 일 세트를 순천 오케이가 마무리하면서 일 대 영 마무리가 됐고, 저희는 잠시 후 이 세트 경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충남 서천에서 펼쳐지고 있는 아, 서천군 MBC Sports+ 족구 챔피언스리그 김경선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이제 보이는 선수, 앞으로 이제 미래가 기대되는 김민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왼발 강력한 공격수 김민재 선수, 미래가 굉장히 기대되는 왼발 공격수입니다.
예. 오늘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않고 또 이 경기를 또 직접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박노품 선수를 또 지켜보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김민재 선수나 박노포 선수 나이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전력을 같이 분석하면서 경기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자, 머리로 넘겨줬던 아, 최두선 선수의 이 공 밖으로 떨어집니다.
이 박노포 선수가 왜 무섭냐? 지금 서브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예.
근데 날카로운 서브를 넣는데 범실을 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역시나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리시브가 불안한 상황에서 공격으로 이어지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세트 역시 첫 번째 득점은 순천 오케이가 가져왔고 조용준 선수가 동료들을 또 다독여주면서 예, 팀 분위기를 좀 추스려 봅니다.
그렇습니다. 서산 제이씨에서는 이 세트를 꼭 가져가야 되고요. 지금 조용준 선수가 분위기를 다 잡고 다시 한번 좀 사기를 올려야 됩니다.
예. 조영선. 자, 발을 뻗어서 공을 살려냈고 박노품 앞으로 공이 왔습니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조용준 준비하면서 조용준의 공격 연타 살려냅니다.
아, 공찰 예, 잘 밟았습니다.
그대로 넘어온 공 다시 공격 준비해보는 서산 제이씨. 조용준. 조용준 성공합니다. 일 대일 동점.
지금 김종수 선수가 굉장히 그 이 단 토스를 굉장히 잘했고요. 지금 세팅된 공을 우수비가 돌아가는 걸 보면서 에이씨 코스로 조용준 선수 멋지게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수비하고 있던 선수 모두 어찌할 수 없이 지나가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자, 올려줬고 고대호 기다리고 있는 박노품 네트에 걸립니다.
방금은 박노품 선수 이거 공격이 성공했으면 정말 멋진 공격이 되었는데 지금 김, 보시면은 김종세 선수가 뒤로 빠지거든요.
예.
거기에 빈자리에 이렇게 네트 앞에 연타를 놀려 했는데 범실이 나왔습니다.
점수는 이 대 일. 오늘 경기 처음으로 리드를 잡아본 서산 제이씨.
서산 제이씨 초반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렇죠. 조영준 머리로 받아냈고, 자, 과연 박노품의 이번 공격 먼 비거리, 어, 받았어요.
아, 대단한 공격, 대단한 공격과 대단한 수비가 나왔습니다.
조영준, 조영준의 이 공 수비 올라왔고,
아, 고대호 선수도 세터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박노품 기다렸다가 낮게 깔아주는 공격. 자, 수비를 계속해서 성공시켜주고 있는 서산 제이씨. 그리고 밀어내는데 막힙니다.
성우석 선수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너무 무리한 공격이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자, 먼저 박노품 선수의 비거리 있는 공격이었는데 머리로 잘 받았고요.
좌수비 최두선 선수 수비 굉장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마지막 공격 범실 아쉬웠습니다.
네, 아쉬웠습니다.
자, 기다리고 있는 조영준 뒤에서 받았고 박노품 준비합니다. 박노품. 자, 여기서 성우석 받아보는데 길게 나갑니다.
지금 박노품 선수의 공격이 워낙 비거리가 크다 보니까는 수비수들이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 네, 아,
자, 그리고 지금 성우석 선수가 바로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성우석 선수도 지금 부상일까요?
음흠.
아, 지금
발목 상태가 썩 좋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네, 발목 지금 돌려보고 있는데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좀 성우석 선수도 좀 왼쪽 발목에 좀 테이핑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더더욱 또 좀 조심을 해봐야겠네요. 아, 여기서 일단 박노품 선수의 공을 받아낼 때,
슬라이딩을 하면서 좀 다리가 좀 꺾였죠.
아, 그러네요.
네.
자, 그리고 서브 범실이 나오게 된 박노품입니다.
과연 오늘 박노품 선수가 경기 끝날 때까지 한 번이라도 미소가 나올지 <laughs> 궁금합니다.
<laughs> 글쎄요, 제 생각에는 미소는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지금도 무표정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예. 자, 받았습니다. 박노품. 각 깊은 A. 어, 몸 던져서 성우석 받아서 상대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공을 받으러 달려 들어가는 과정에서 주심과 부딪힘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은 김종세 선수가 수비가 초구로 터치한 공을 이렇게 받으러 가다가 지금 주심과 지금 부딪히게 됐거든요.
예.
아, 오늘 선수들 좀 부상을 조심하면서 경기를 해야 됩니다.
아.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박노품 선수의 이 공격, 어우, 성우석 선수가 받아낸 이후, 아, 지금 주심과, 예, 주심을 보지 못하고 달려가다가 부딪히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지금의 상황 다시 좀 정비가 되겠고요. 점수는 일단 어, 순천 오케이에게 올라간 상황에서 서브로 이어집니다. 받았고 조용선,
리시브가 길면서 김종세 세터가 공을 그냥 넘겨버렸습니다.
예, 박노품 비각으로 마무리.
야, 박노품의 비각 대단합니다.
점수는 오 대 삼 두 점 차.
이걸 왜 좌수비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이유가 지금 박노품 선수가 다리를 한번 털어가지고 비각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처음 공격 자세는 센터 공격 방향인데 한번 털어서 비각을 차기 때문에 수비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조용준 넘기지 못했고요.
지금 박노품 선수가 한 게 이중, 이중 동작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는데 지금 조용준 선수 같은 경우에도 발날 연타 공격을 하려다가 지금 공을 넘기지를 못하였습니다.
야. 점수는 육 대 삼. 최두선이 머리로 받은 가운데 조용준의 이 공격 멀리 뒤에서 받았습니다. 높게 띄워줬고 박노품 연타, 오, 살려내는데
아, 박노품 발날을 이용한 역회전 공격.
예,
지금은 굉장히 그 토스한 공이 지금 보시면 멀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랬을 때는 서산 제이씨 수비수들이 앞으로 수비 범위를 좁혀야 됩니다. 너무 물러 있었습니다.
예, 두 번 바닥을 튕기게 되면서 점수는 칠 대 삼. 조용준, 박노품 바로 머리로 반응을 해봅니다. 성우석이 올려줬고 준비해서 조용준의 공격. 박노품. 자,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연타를 시도해봤습니다만 가볍게 받아냈습니다. 그 강한 공격 따라가지 못합니다.
순천 오케이팀 굉장히 강하네요.
와, 예,
이 팀 포지션마다 선수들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일단 박노품 선수가 공격이 굉장히 다양하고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점수는 팔 대 삼. 어느새 양팀의 간격 다섯 점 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섯 점을 얻어내는 데 있어서 연속으로 가져왔었던 순천 오케이입니다.
지금 하지홍 서산 제이씨 감독이 지금 작전 타임을 하는데 지금 서산 제이씨 팀 같은 경우에는 그 김종세 선수가 세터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 그 족구 팬들이 지금 이 경기를 많이 보고 있겠지만은 지금은 은퇴한 선수인데 강만규 선수라는 최고의 족구 공격수 스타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 선수를 세터를 했던 선수가 김종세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 김종세 선수를 팬들이 아마 많이 오랜만에 보면서 반가워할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멋진 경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현재 스코어상으로는 쉽지 않은 서산 제이씨입니다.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박노품 선수의 이제 공격을 막기가 쉽지가 않은데 뒤로 물러나면은 연타 공격에 들어오고 또 뭐 A각 B각 뭐 할 것 없이 정말 막아야 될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서산 제이씨가 순천 오케이 팀을 역전을 하려면은 공격은 또 공격으로 맞불어 놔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조영준 선수가 강력한 공격을 많이 이렇게 성공을 시켜야지 순천 오케이 팀의 사기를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박노품 선수의 서브로 다시 시작됩니다. 뒤에서 최두선.
정말 서브 강력합니다.
그렇죠. 김종세, 조용준 수비 성공. 기다리고 있는 박노품, 박노품 넘어찹니다. 나갑니다.
야, 박노품 선수가 그 넘어차기 공격을 거의 잘 쓰지 않거든요.
아, 그렇군요.
근데 방금 박노품 선수가 넘어차기로 각 깊은 비각 공격을 했는데 아쉽게 나갔습니다.
지금 이 나간 상황에서 글쎄요, 저는 옅은 미소를 잠깐 봤습니다. 예, <laughs> 살짝 웃었어요.
아, 저도 사실 제가 넘어차기 하는 걸 처음 봤는데 좀 어색한 공격을 하니까 웃음이 나오네요.
<laughs> 예. <laughs> 그러네요. 점수는 팔 대 사 넉점 차. 박노품 연타.
아, 역시 김종세 선수 수비 좋았습니다.
그렇죠. 성우석 무리, 무리하지 않고 넘겨줍니다.
아, 아쉽게 세팅을 하지 못했죠.
박노품 다시 한번 연타인데요. 연속된 또 배짱, 두둑한 배짱을 보여줍니다.
박노품, 이 노련미와 경영, 경영까지 대단합니다 정말.
예. 저 선수를 정말 어떻게 열여덟 살 선수로 볼 수 있을까요? 예, 경기 운영 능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멀리서 받아냈고요.
이 단 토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조영준도 연타 살려내는 박노품. 일단 넘겨줍니다.
아, 대단합니다.
김종세, 조영준의 공격 각 깊게 들어갑니다.
그렇죠. 지금 서산 제이씨팀은 이러한 공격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지금 리시브를 붙여서 이 단으로 이렇게 안축으로 A로 꺾는 공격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야지 고대호 소터가 부담을 느끼거든요.
예. 양팀의 간격 넉 점 차. 아, 뒤에서 수비 리시브 잘 해줬고요. 박노품 바로 넘겨줍니다. 최두선 뒤따라갔습니다만 이미 늦었습니다.
정말 여유롭게 공격을 하고 있네요. 박노품 선수 굳이 강하게 차지 않고 빈 곳으로 연타를 통해 가지고 지금도 공을 이렇게 겉면을 돌려가지고 페인트 공격을 성공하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점수는 십 대 오. 뒤에서 성우석,
아, 리시브 굉장히 좋았습니다.
조용준. 어, 낮은 자세로 머리로 잘 받아냅니다. 박노품 멀리 보내봅니다.
야,
십일 대 오.
지금 굉장한 공격이 나왔습니다. 지금 박노품 선수 쪽에서 토스가 올라왔는데, 아, 지금 아웃이 선언됐군요.
아, 그렇군요. 나갔다는 판정.
방금도 박노품 선수가 살짝 미소가 나왔는데 제가 알았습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범실을 하며 웃습니다.
예.
아, 여기서 지금 밖으로 벗어났고요. 박노품 선수 입장에서는 범실이 나오게 되면 미소를 짓는데 이 미소를 그럼 본인 입장에서는 좀 나오면 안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미소의 이유가 뒤에 있는 이제 형들한테 미안해가지고 웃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십일 대 육이고 연타로 공을 넘겨줬던 조용준 십일 대 칠.
자, 서산 제이씨는 지금 점수를 계속 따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더 벌어지게 되면은 오늘 경기를 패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뒤에서 순간 발을 뻗어봤었던 백영훈 선수. 백영훈의 리시브. 고대호 그리고 박노품 연타 바로 앞에서 쑥 떨궈놨는데 네트 플레이로 살려냅니다. 그리고 반격하는 조용준.
아,
박노품 길게 C코스 하지만 뒤에서 받았습니다. 조용준 짧게 줬고 살려냈어요.
아, 고대호 선수 수비 정말 좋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박노품이 보냅니다.
대단합니다, 박노품!
십이 대 칠.
아, 박노품 뒤에서 날라오는 토스를 지금 A각으로 순간적으로 꺾었거든요.
예,
이 선수 정말 열여덟 살이라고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를 먹을 땐 절대 웃지 않습니다.
<laughs> 본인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돌아온 박노품이었습니다. 다섯 점 차가 됐고, 자, 박노품이 연타를 일단 받아서 본인이 다시 한번 공격! 연타로서 맞받아칩니다. 십삼 대 칠.
지금 박노품 선수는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본인이 원하는 대로 모든 공격과 기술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금 박노품 선수가 수비에서 공격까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예, 다 했습니다. 조용준 날카로운 공격. 오! 백영웅이 잘 받아냅니다.
백용호 선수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어, 그렇습니다. 박노품 먼 거리에서 머리로 일단 받아낸 최두선. 넘겨주는 김종세. 박노품, 최두선 또 한번 수비 올라왔어요. 아, 하지만 코트 밖에 떨어지면서 스코어 십사 대 칠 순천 오케이의 매치 포인트입니다.
박노품 선수 정말 노련하게 경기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서산 제이씨의 수비수들도 정말 멋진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좀 아쉬운 표정을 지어 보이고 있는 성우석 선수인데요. 이제 한 점 박노품의 서브, 최두선의 리시브 조금 불안했습니다. 자, 조용준 회심의 공격 펼쳐봤습니다만 받아냈고 박노품 네트를 아하.
자, 순천오케이 세팅이 됐죠? 아, 지금은 박노포 선수가 공격한 순간에 이제 박노포 선수의 발이 네트를 터치하게 되었습니다.
예.
자, 보시죠.
그쵸? 예. 네트를 건드리게 됐었던 박노품.
네트터치로 실점하게 됩니다.
본인이 바로 또 인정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포인트 서브 범실이 나오게 되면서 이 세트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세트 스코어 십오 대 팔. 일 세트는 십오 대 칠이었고요. 이 세트는 십오 대 팔. 마지막 장면. 예, 길었던 조용준 선수의 서브.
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어, 이 서산 제이씨를 상대로 해서 완승을 거둔 순천 오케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좀 전력차가 나는 경기였고 순천 오케이가 정말 완벽한 경기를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박노품 선수, 그야말로 이제 우리 대한민국 이 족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선수 중에 한 명인데 그만큼 많은 기대를 받고 있고 오늘 이 경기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있었을 텐데 그 기대, 그 관심만큼이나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